내 아들 황교안아, 내가 네 행동을 지켜보고 있다. 악한 자들이 단식하는 너를 조롱하고 핍박하며 심지어 기본적인 반입물까지 막으며 주변 공사를 핑계로 소문을 일으키고 비웃기까지 했음에도 일체 대응하지 않고 묵묵히 내 명령에 순종했으니 내가 행한 대로 저들에게 갚아주리라. 지금 청와대에 누운 자들은 따스한 방에서도 제대로 눈을 붙이지 못하니 내가 불안과 염려와 두려움의 영으로 그것을 채웠기 때문이다. 저들이 그 안에서 나오기 전에는 나의 영들이 물러나지 아니하리라. 내 육체는 비록 죽고 싶을 정도로 고통스러우나 내 영은 기뻐 춤추고 있다. 내가 수일간 단식하는 동안 내가 옆에 있었고 수호 천사들도 너를 숭들었으니 보라, 내가 네 원수의 목전에서 네게 상을 베풀고 기름으로 네 머리에 발랐으니 네 잔이 넘치지 않느냐. 하지만 네가 만일 육신해져서 나약한 마음을 품거나 내 뜻을 의심하기 시작하면 순식간에 약한 영으로 인해 실족할 수 있으니 너는 특별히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이 고비를 잘 넘겨라. 단 한순간도 내게서 눈을 떼지 말라. 그것만이 살 길이다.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한 대한민국의 운명이 너와 네 동료들의 손에 달려있음을 명심하라. 내가 이 불같은 시험을 사생결단의 마음으로 통과하면 순식간에 내 당은 물론 대국민 통합도 이루어낼 수 있을 것이나 만일 실패하면 오히려 수치와 모욕만이 너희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자한당 의원들아, 나경원아, 어제 오후 너희가 청와대 앞에 모여 결의를 다졌으니 이는 내가 너희와 애국 시민들의 마음에 불을 던졌기 때문이다. 너희들은 내가 너희에게 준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라. 패스트트랙 전 과정이 불법이니 법 자체가 무효다. 그러므로 너희들은 최악의 경우 의원직 총사퇴를 각오하고 공수처법안, 연동형 비례대표제 법안 반대, 지소미아 정식 연장, 문재인 탄핵 등을 강하게 밀고 가라. 너희가 용기를 낼 때 내가 상상치 못한 방법으로 너희를 도와주리라. 너희 108인 모두가 죽기를 각오하라. 내가 너희 모두에게 구국 열사영을 부어주리라. 죽고자 하는 자는 살 것이요 살고자 하는 자는 죽으리라. 너희 뒤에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있고 그 뒤에는 천군 천사가 있으며 이 전투 또한 내가 진두지휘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이같이 한다면 내 종 전광훈이 수많은 애국 시민과 내 자녀들과 함께 인간띠를 만들어 수십 수백 겹으로 청와대와 국회를 둘러싸고 우레와 같은 큰 소리로 저들이 추진하는 법안 반대와 주사파 정권의 퇴진을 쉼없이 외칠 것이니 내 이름으로 선포하는 국민의 명령 앞에 견디지 못하리라.
또한 민주당, 바미당, 정의당, 민평당, 우공당, 그리고 무소속 국회의원들아, 너희 가운데로 내 자녀들이 많이 있으니 너희는 사람의 종이 되지 말고 나 예수의 종이 되라. 너희 역시 어느 당에 속해 있든 내 편에 선다면 내가 너희를 축복하고 땅에 떨어진 너희의 이름도 높여주리라. 전광훈, 김문수야, 청와대 교회야, 그리고 광화문 애국 시민들아, 이제 내가 나와 뜻을 함께하는 수십 수백만 명의 심장에 불을 던졌으니 악한 정권의 신여가 되어 악을 도모하는 단체나 기관, 곧 청와대는 물론 법원, 국회, 국방부, 각 행정기관을 겹겹이 둘러싸고 나 예수 이름으로 책임을 묻되 엄히 경고하고 그래도 듣지 않으면 파면을 선포하라. 너 악인 곧 북의 수괴 김정은아, 내가 도모하는 일이 이루지 못하리라. 내가 네 집에 저주와 재앙과 반역의 영, 초조와 불안과 두려움의 영, 그리고 온갖 더러운 질병을 부었으니 네가 견디지 못할 것이요 밤에도 잠을 이루지 못하고 낮에도 쉼을 얻지 못하리라. 너의 끝이 다가왔으니 너는 네 마지막을 준비하라. 너 트럼프야, 너는 사람에게 인기를 얻거나 네 나라의 국익만을 챙기려 들지 말라. 내가 너를 세계 대통령으로 세웠으니 네 위상과 이름에 걸맞게 더욱 말을 신중히 하고 좀 더 멀리, 좀 더 깊이, 좀 더 넓게 세상을 보라. 내가 네게 진실과 거짓을 분별하는 눈, 미래를 보는 눈, 내가 네게 진실과 거짓을 분별하는 눈, 미래를 보는 눈을 주고 네게 부족한 진실의 영과 결단 및 용기의 영도 부어주리니 너는 무엇보다 한미 동맹을 더욱 굳건히 하라. 특별히 너는 내 지혜를 믿고 김정은을 설득할 수 있다고 생각하나 내 사사로운 지혜를 버리고 나를 의지하라. 네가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할 때 세상이 알지 못하는 평강과 지혜를 주리라. 또한 북한 문제를 일거에 해결할 방안도 알려주리라. 너는 네 사방에서 너를 노리는 대적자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정도를 걸으면 내가 반드시 네 손을 붙잡아 주리라. 네가 나를 의지하면 네가 수치를 당치 않게 해주리라. 기도하는 자들아, 그동안 나는 너희 기도에 응답하여 너희가 상상도 하지 못한 일들을 연속적으로 행하고 너희가 포기하려 할 때 도저히 불가능하다고 말할 때 너희가 생각지 못한 사람과 사건을 통해 너희를 살려주었으니 너희 모두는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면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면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다는 것을 잊지 말라. 너희는 특별히 약한 정권이 김정은과 손잡고 계엄이나 도발을 획책하지 못하도록 간절히 기도하라.
너희가 기도할 때 천사들이 함께 싸우느니라. 내가 지속적으로 저들 안에 공포의 영과 두려움의 영, 배신과 항복의 영을 부어주리니 기도를 멈추지 않는다면, 포기하지 않는다면 너희가 반드시 승리를 두 눈으로 보리라. 하지만 아직도 현 사태를 자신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여전히 방관하며 외면하는 어리석은 목자들아, 너희 아둔한 신자들아, 너희 미련한 국민들아, 내가 그토록 많은 증거들을 보여주었는데도 여전히 입을 닫고 고개를 돌리고 있으니 이제는 아예 보려고도 들으려고도 하지 않는구나. 심지어 주사파들이 고의적으로 백주대낮에 집단적으로 악을 강행하는데도 저들이 공산주의자 혹은 위선자가 아니라고 두둔함으로 나를 거짓말하는 자로 만들었다. 또한 너희는 내가 원하는 기도도 하지 않고 내가 모이라는 자리에 나타나지도 않고 있으니 너희가 나라를 위해 드린다는 그 기도는 실제로 내 뜻과 반대되는 기도다. 너희의 태도 역시 심히 괘씸하니 너희는 나보다 사람에게 충성할 뿐 실제로 내게 불순종하는 배은망덕한 자들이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 가증한 기도를 받지 아니하리라. 너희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하지만 지금이라도 너희가 돌이키면 너희처럼 목이 곧은 자들이라도 내가 은혜를 주리라. 문재인아, 너는 야당 대표가 청와대 앞에서 단식하는데도 매몰차게 비바람과 추위를 피할 텐트마저 허락지 않았을 뿐 아니라 얼굴조차 내밀지 않았다. 심지어 이 와중에도 은밀히 너희들이 추진하려는 일들을 하나하나 진행해 나가고 있구나. 하지만 내 도모가 성취되지 못하리라. 오히려 너희들이 피자 손을 잡을지라도 형벌을 면치 못하리라. 너와 네 동료 주사파 모두는 너희의 끝날이 가까웠으니 김정은과 마찬가지로 마지막을 준비하라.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국민들아, 너희는 한순간이라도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를 멈추지 마라. 너희 하나님의 종들아, 너희는 자기 부인의 십자가를 지고 좁은 길 성화의 길을 가는 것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것과 무관치 않은 것을 명심하라. 너희가 이번 일로 더욱 거룩한 자, 성숙한 자로 변화하리라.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나는 만물을 붙드는 자요 심장과 배를 살피고 각 사람의 중심을 보는 하나님이니 너희 가운데 누가 끝까지 나에게 충성하는지, 누가 자를 이기고 내 앞에 서는지, 누가 나를 기쁘게 하는 자인지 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을 끝까지 두고 보리라.
So this blood is unique, and it is Christ's blood.
Leviticus 17:14 informs us that the life of all flesh is the blood thereof. Once again, scientists are finding out that the truths of Scripture are far more literal than they ever imagined. Tiny particles have been discovered in blood that are seemingly indestructible. These tiny particles are less than a tenth of a micron in size, and while they cannot be seen using standard medical microscopes, new methods of microscopy have been developed which makes it possible to see them in their living state.
The French scientist Gaston Naessens designed special microscope components that would allow him to see these particles, which he entitled somatids, meaning the body that creates. Through experimentation, Professor Naessens found that these somatids contain genetic material yet to be fully understood by the scientific community. They are polymorphic in nature, growing from stage to stage, and are unaffected by high temperatures, extremely toxic chemicals, or even nuclear radiation. Professor Naessens believes these somatids to be subcellular living and reproducing entities, the precursor of DNA, and that they may be the building blocks of life. About 6 years ago, I learned about these particles as a result of some research that I was conducting, which was totally non-related to archaeology. At that time, I was using a standard medical microscope, and while I could not see these particles, I knew they had to be there. I began to develop my own microscope patterned after the design of Professor Naessens. What you see behind me is that microscope in its latest stage of development. The microscope employs an extremely bright xenon or mercury light source, which can be combined with tungsten light. The light is directed across the microscopic specimen rather than on or through it in what is known as a dark field configuration. The light reflecting off the object is transmitted through the microscope and is magnified over 1,000 times. The image is then captured by a sensitive CCD camera and transmitted to a monitor for viewing at screen magnifications of up to 30,000x. Under these conditions, the tiny living particles can plainly be seen against a dark background. In 1996, my family and I made a trip to Nashville to visit the Wyatts. I brought along the microscope, which at that time was somewhat portable in its early stage of development, and set it up in the basement of the Wyatts' house. One evening, Mary Nell Wyatt asked me to take a look at some material from a burial cave to see if these tiny particles were present. Without my knowledge, one of the samples was actually the blood sample that Ron had taken from the Ark of the Covenant dig. The sample was placed under the microscope, and as the specimen began to come into focus, thousands of tiny particles, somatids if you will, became plainly visible. At that time, Mary Nell, who was standing behind me, began to weep. As I turned around and saw the expression on her face, I realized immediately that the sample we were looking at was actually the sample that Ron had found to be the blood of Christ. Okay, Mary Nell's going to take the sample and mix it with sterile water in a test tube there that we've That'll be enough.
Okay.
And she's going to take some sterile water and a little bit, just some drops, all we need, Mary Nell. Okay, so now that we've got the sample on the slide, we'll go ahead and focus into the sample and see what comes up on the screen here. And there they are, thousands of living particles, less than a quarter of a micron in size. The spores are maybe a half micron, and but most of those little particles you're looking at is 17,000 X, magnified on the screen 17,000 times. You know, in the Bible it tells us that the life is in the blood, and there's little living particles that most people are unaware that are there. And this is the same thing we see in living blood. The scientist in Canada says that these things never die. The blood may dry up, but these things, he says, they're indestructible, and he says they are the basis of life.
Blood of his Son on